대부분 부모님한테서 빌렸다 이거든요. 근데 세법에서는 당연히 그걸 증여로 추정한단 말이에요. 빌린 돈이 아니라 증여받은 거 아니야? 그럼 빌렸다면 네가 빌린 걸 증명해봐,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알쓸세법 임승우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집을 샀는데 왜 세무조사 대상이 될까요?
세무조사가 나오는 경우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닌 상태에서는 대부분 이제 자금 출처조사가 나오는데, 이 자금 출처조사는 그럼 어느 때 나오느냐? 경제력 대비 자산의 증식이 너무나 높으면, 그러면 국세청에서는 그걸 파악을 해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게 돼요. 증여세를 과세하는 명목으로. 그러면 이제 제 경험상 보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딸 둘이 있었고, 이들은 이제 막 20대 후반, 30대 초반 이랬는데, 수원인가 어디 상가를 한 명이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둘이 공동으로 다가구를 샀어요. 다 해서 한 7, 8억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부동산을 취득했던 무렵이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국세청 기준에서는 사회생활 이제 시작한 사람이 몇 억의 재산이 늘어났으니 자금 출처조사가 나오겠죠. 그러면 대출 받아서 사니까 대출로 소명하는 부분이 있을 거고, 진짜 부모님으로부터 도움받아서 샀을 수도 있잖아요. 그 도움받은 부분들은 결국에 이제 증여세로 과세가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실질적으로는 자녀가 운용하고 있는 주식인데 그 주식의 명의는 어머니예요. 근데 이 자녀가 무슨 연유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운용하고 있는 그 주식의 일부를 자기 계좌로 이거를 옮겨요. 주식 간의 그 주식 계좌 간에 이게 이동이 쉽거든요.
네.
옮겨서 이 사람이 이걸 갖고 운영을 했었어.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왔죠.
오.
그래서 그분도 이제 증여세 좀 내셨고, 계좌 간의 이 이동도 조심하셔야 된다. 바로 알 수 있다.
그러면 부모님이 도와준 돈을 어떻게 증빙하면 좋을까요?
대부분 많이 하는 방법 또는 많이 찾아보고 연락이 오는 건 대부분 부모님한테서 빌렸다 이거든요. 근데 세법에서는 당연히 그걸 증여로 추정한단 말이에요. 빌린 돈이 아니라 증여받은 거 아니야?
어,
그럼 빌렸다면 네가 빌린 걸 증명해봐, 이거예요. 대한민국에서는 부모님이 자녀한테 빌려주는 건 우리나라 정서상 진짜 있는지는 모르겠고, 정말 빌리는 거라면 일단 차용증을 써야 되고, 그리고 그 차용증에 내가 얼마를 빌리고 언제까지 빌리고 그 빌린 이자에 대해서 얼마를 내가 지급을 할 거고 원금은 어떻게 줄 거고 이자는 언제 상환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차용증이 급조한 게 아니다, 진짜 그 빌리는 시점에 작성됐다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 문자나 이메일로 보내든지 내용 증명을 보내든지, 더 좋은 건 공증을 받는 거죠. 근데 공증은 받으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니까 부담스러울 거고, 전자기록으로 남겨놓을 수 있으면 너무 좋다, 소명할 수 있다.
많이.
그렇게 서류를 갖췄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고 이자가 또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그 이자가 무이자일 수도 있고 시중보다 저리인 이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증여세 이슈가 생긴단 말이에요. 너가 시장에서 빌리면 뭐 예를 들어 5%로 빌리는데 무이자로 빌렸어?
네.
그럼 그 차이만큼 네가 이익을 받네? 그럼 그건 이제 증여세 과세 대상이고, 1%로 빌렸다 쳐도 4%나 차이가 나면 그만큼 경제적 이익을 얻었으니까 그것도 증여세 과세 대상인데, 이거 피해가는 건 대략 원금의 2억 원까지 무이자가 현재는 증여세 이슈가 없어요. 그래서 원금과 이자에 대해서 매달 상환하는 식으로 처리를 하던지, 아니면 이자는 뭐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1년에 한 번, 아니면 만기 때 한 번에 상환한다 라는 식으로 상환 방법을 기재하고, 원금은 뭐 수시로 상환한다 등등등 그 내용에 따라서 내가 상환하는 기록들이 좀 있어야 국세청이 봤을 때 정말 빌렸구나 라고 인정해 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발생되는 건 무이자는 모르겠지만 이자가 생겼다. 그러면 그 이자에 대해서 수익을 얻은 사람은 이자 소득세라는 걸 내야 돼. 네, 그건 27.5%로 내야 된다. 요거까지는 알고 계셔야 된다.
원래 이렇게 계속 <laughs> 세금의 굴레에 빠지게 되는 건가요?
<laughs> 아무래도 이게 이제 누군가는 이익을 본 사람이 생기니까 경제적 이익을 얻은 사람은 세금이 따라다니니까 거래를 한다면 어느 한쪽은 이익을 얻으니 항상 생각은 해두고 움직이셔야죠.
네. 그러면 현금으로 줘도 자산 증식의 흔적이 있으면 당연히 자금출처 조사 대상이 되겠네요.
근데 현금은 국세청이 파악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국세청이 파악하는 건 주식 이런 데이터들은 다 받고, 부동산 등기소로도 다 받고, 뭐 차량도 아마 받는 것 같은데 등록증으로. 그래서 재산이 늘어나는 걸 확인이 되는데, 현금은 예금으로 옮겼다라고 해서 바로바로 파악되는 건 아니어서 그걸 받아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자금 출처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자금 출처조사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엔 세금 낼 거 내가면서 자금의 원천을 만들어 놓는 거는 제일 중요하겠죠. 그러면 제일 깔끔한데, 그렇지 못하다면 내 소득 대비 너무 많은 자산이 늘어나는 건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간다면 차용을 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재테크를 잘해서 주식 투자를 잘하든 코인 투자를 잘하든 어떠한 근로소득 이외에 투자소득이 생긴다면 그걸 또 내가 입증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둔다면 자금 출처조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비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항상 세무사님들하고 상담을 꼭 해보셔야 된다. 종합적인 상황을 놓고 판단해야 되니까. 오늘은 자금 출처조사에 대한 말씀을 진짜 간략히 드렸는데, 요즘 많이 또 자금 출처조사를 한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고액의 부동산에 대해서 가까운 세무사님들하고 전문가하고 상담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알쓸세법 임승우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